멜로우, 너 주말인데 이렇게 계속 잠만 잘 거야? 일어나서 네 방 청소도 좀 하고 그래.
아, 귀찮은데.
아니, 이 먼지들 좀 봐. 이거 다 모아서 솜인형도 만들겠다. 빨리 청소기 가져와서 치워.
네. 아, 힘들고 피곤하고 귀찮아. 청소를 대체 왜 해야 하는 거야? 저 먼지들은 얼마나 좋을까? 청소도 숙제도 안 해도 되고 그냥 편하게 방에서 굴러다니기만 하면 되잖아. 진짜 5분만 더 누워서 쉬었다 간다. 더스티더비? 와, 내가 먼지가 됐잖아. 여기 보니까 먼지가 된 나를 꾸밀 수도 있나 본데? 너무 귀엽다. 털 색깔. 이렇게 패턴을 넣을 수도 있네. 꿀벌, 꿀벌 귀엽다. 질감도 바꿀 수가 있는데 나는 여기 꼬불꼬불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꿀벌 더듬이. 그 다음에 얼굴에는 아, 귀여워. 코랑 꿀벌 날개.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손은 귀여운 손에 보여줄 거야. 아, 표정도. 아, 작은 얼굴 너무 하찮고 귀엽잖아. 나는 울먹이는 표정 해야지.
아, 귀여워. 뒤에 꼬리가. 귀여운 커스텀도 많이 가능한가 봐. 역시 게임의 꽃은 커스텀이지.
꿀벌, 꿀벌 귀엽다. 들어가 볼까? 자, 친구들이랑 같이 할 수 있나봐. 최대 32명이나 같이 할 수 있네. 저 인원이 적은 것 같다 싶으면은 본 모드로 이렇게 채울 수도 있는 것 같아. 가볼까? 시작! 와우! 스테이지가 여러 가지가 있구나. 청소기를 조심해? 청소기를 피해서 먼지 조각을 모으는 거야. 와! 내 방 아니다! 장난감들도 있고. 아, 귀여워! 와! 시작! 야, 비켜! 먼지 조각을 15개를 모아야 되는 건가 봐. 오, 점점 크기가 커지고 있어. 오! 피해야 돼! 저 청소기 피해서 돌아다녀야 되고. 이거 친구를 이렇게 팰 수도 있는데? 야, 비켜! <laughs> 와, 다들 엄청 뚱뚱해졌어. 안 돼! 청소기! 야, 야, 일로 와. 아! 아, 나 맞았어. 먼지 다 모아서 빨리. 나 1라운드 통과해야 된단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자, 12개. <laughs> 안 돼! 내 먼지야! 여기 빨간색 피해야 돼! <laughs> 안 돼! 3개만 더, 3개만 더. 아니, 나 지금 청소기 사이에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있다. 하나. 와, 커지니까 엄청 뚱뚱해져서 안 움직여. 와! 다행이다. 15개 모았다. 친구들 관전할 수가 있어. 자, 지금 다들 엄청 뚱뚱해지고 있지? 12명이 성공해야 넘어가는 거네. 예! 라운드 종료. 살아남은 먼지들. 우! 12먼지 살아남았어요. 그 다음 스테이지는 어떻게 될까 볼까?
장난감 정리? 아, 나 엄마가 아까 장난감 정리하라고 한 것도 하기 싫어 죽겠는데 먼지가 되어서도 정리를 해야 돼?
일어나서 네 방 청소도 좀 하고 그래.
우와, 아, 이건 팀전이네. 오, 각 장난감 바구니 색깔의 팀이 되는 거고. 자, 보자. 나는 빨간색 팀이야. 자, 가자! 내가 우클릭으로 장난감을 들고 이거를 빨리 내 장난감에 넣는 거야. 이렇게 넣으면은 딱 이렇게 두 개 생겼지? 와, 저기 엄청 큰 거 있다. 야, 이거 내가 가질 거야. 비켜. 야, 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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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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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옳지. 가자. 예. 아, 안 돼. 내 거야, 내 거야. 야, 오케이, 오케이. 됐어, 다시 잡았다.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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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오, 예. 와, 이거는 큰 장난감은 5개 역할을 하네. 너 일로 와. 나, 아! 아야, 안 돼! 나 잡혔어! <laughs> 나 잡아서 들어 올린다! 이렇게 때린 다음에 잡아서 <laughs> 우후! 때려서 잡아서 아야! 안 돼! 이번에 내가 잡혔다! <laughs> 빨간 자동차 내놔! 내 거야! 우리 팀 지금 지고 있다고! 두 개밖에 없다고! 가자, 가자! 여기다 넣어! 오케이! 우후! 예! 라운드 종료! 오, 살아남았어요. 살아남았어. 오! 선풍기 끄기? 오! 우리 거실 구석에 있는 내가 자주 쓰던 내 선풍기. 먼지가 된 나에겐 엄청난 적이야. 자, 가자! 오, 뭐야, 뭐야, 뭐야. 블럭이 막 중간중간에 있는데 이유가 뭘까? 오, 여기 중간에 끈적끈적한 것도 있어. 자, 아! 이거 바람이 이쪽으로 오면은 내가 뒤로 밀린다. 자! 이거 그러면은 이렇게 바람 불 때는 블럭 뒤로 이렇게 숨어야 돼. 전략적으로 하나둘씩 앞으로 나가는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야. 야, 아야! 잘가, 친구야. 후, 비켜! 후후! 자, 내가 끈다. 와, 이거 생각보다 엄청 어려운데? 자, 저쪽 갔을 때 지금이다. 여기에 몸을 맡겨. 안 돼! 옆으로 벗어났다. 간다. 옳지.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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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성공! <laughs> 와, 와, 선풍기 게임 진짜 재밌었다. 예! MVP! 내가 이겼어! 우후! 드디어 난 우리 집의 최고 먼지가 된 거야. 어? 좋은 건가? 스테이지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 우와, 먼지 리워드도 줘. 그래서 스킨을 잠금 해제해줄 수 있나봐. 선풍기랑 장난감 뺏기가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 자, 더스티 더비 정식 출시는 4월 중에 되고 지금 현재 스팀에서 데모로 플레이할 수 있거든? 더스티 더비 출시되면 또 많이 사랑해줘. 그럼 난 또 열심히 먼지가 되어서 집안을 굴러보러 갈게. 예!